예, 정읍 출신 유성엽 의원입니다. 저는 현재 전라북도 지사에 나서고 있습니다마는 지난 3월 초부터 시작된 새정치민주연합의 변화 때문에 공천이 현재 이제 시작이 되면서 여러 가지 쟁점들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개혁 공천 기준 광역도지사 후보에 대해 확대 적용을 해야 된다. 또 개혁 공천 기준에 들어있는 경제민주화에 역행한 후보는 배제가 되어야 한다. 또 국민의 4대 의무 불이행한 후보도 경선 후보에서 탈락을 시켜야 한다. 또 최근에 그 중요한 문제로 부각된 심각한 민심 왜곡을 가져올 전화 여론조사 배제를 촉구하는 그런 기자회견을 하고자 합니다. 우선 전문을 제가 낭독을 하겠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의 개혁공천은 기초선거뿐 아니라 광역단체장 후보에게도 엄격히 적용하는 것이 시대적 요구이며 당연한 처사입니다. 또 개혁공천이 당초의 취지를 달성하고 국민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려면 조직적이고 대대적인 착신 전환 전화를 통해 민심을 왜곡하는 것이 풍토병처럼 고착화된 여론조사를 경선 방식에서 완전 배제하고 100% 공론조사 선거인단 투표를 통해 새정치민주연합의 전북도지사 후보를 선출할 것을 제안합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지난 14일 기초단체장 후보자 자격심사위원회를 열어서 공천 배제 기준을 확정했습니다. 성범죄, 아동학대, 성희롱, 성매매 범죄로 벌금 이상의 형을 받으면 무조건 공천에서 탈락시키기로 하는 이른바 개혁 공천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또한 살인, 강도, 강간, 절도, 폭력 등 5대 강력 범죄와 뺑소니 인명사고, 음주운전 3회 이상, 뇌물정치자금법, 알선수재 등 사회적 범죄에 대해서는 본인뿐만 아니라 배우자, 직계 존비속이 연루된 경우 공천에서 배제하기로 했습니다. 나아가서 경제민주화에 역행하는 행위로 사회적 지탄을 받은 자와 민주적 절차나 새정치의 가치를 해치는 후보자도 공천 배제 대상으로 정했습니다.
본인은 이 같은 당의 조치를 적극 환영하며 개혁 공천 적용 범위를 기초선거뿐 아니라 지방선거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광역단체장 후보에게도 확대 적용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아가서 공천 배제 적용 범위 또한 5대 강력범죄, 사회적 범죄뿐만 아니라 반서민 행보를 보인 전력, 국방의무 등 국민의 4대 의무를 성실히 이행했는지 여부까지 확대해야 합니다. 서민의 발인 버스 파업을 장기간 방치하며 교통정책 무정부 상태를 야기했을 뿐만 아니라 지역의 중소상인을 거리로 내몰 것이 불보듯 뻔한 대기업 롯데의 대형 쇼핑몰 건립을 추진했던 후보는 당에서 명시한 경제민주화에 역행하는 행위로 사회적 지탄을 받은 자로서 공천에서 원천적으로 배제키로 한 범주에 속합니다. 또 후보자 본인뿐만 아니라 대를 이어 아들까지 국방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사람을 당의 후보로 공천할 경우 개혁 공천의 취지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서 국민의 비웃음을 살 것이며 우리가 지켜둔 새 정치의 깃발은 한순간에 퇴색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착신전환 전화를 통한 민심 왜곡이 공공연하게 일어나는 전화 여론조사는 경선 방식에서 전면 배제해야 합니다. 지난 4월 4일 제정된 새정치민주연합 6.4 지방선거 경선 시행세칙 제3장 국민여론조사 제19조에 따르면 국민여론조사를 실시함에 있어서 전화 착신을 금한다. 이를 위해 선거관리위원회는 착신 금지를 위한 기술적 조치를 마련하여야 한다. 후보자와 후보자를 위하여 선거운동을 하는 자가 조직적인 전화 착신 등 경선 부정행위가 적발될 경우 후보자 자격 박탈 등 강력한 징계 조치를 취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착신 금지를 위한 당의 책임과 의무를 부여하는 조항으로서 착신 금지를 위한 기술적 조치를 마련하지 못할 경우에는 국민 여론조사에 의한 경선 방식을 배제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당 선거관리위원회는 착신 금지를 위한 기술적 조치와 실효성을 완벽하게 보장하고 입증해야 할 것입니다. 만일 기술적 조치에 의한 착신 금지가 완벽하게 담보되지 않는다면 국민 여론조사를 경선에 반영하는 것은 조직선거, 돈선거를 허용하겠다는 것으로 개혁 공천과는 공존할 수 없음을 분명히 밝힙니다.
개혁 공천의 광역선거 확대 적용, 민심을 왜곡하는 전화 여론조사를 경선 방식에서 완전하게 배제하는 것이 국민들의 동의와 지지를 이끌어내서 6.4 지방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는 첩경임을 밝히며 당의 현명한 판단과 선택을 촉구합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전라북도지사 경선 입후보자 국회의원 유성엽입니다. 낭독을 해드렸습니다만 혹시 질문이 있으면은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뭐 질문이 없으시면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